임오군란 이후 이 내용을 써주자고요. 임오군란 이후 청의 내정 간섭이 엄청나게 심해집니다. 청나라의 뭐 입냄새, 똥냄새, 발냄새 막 아, 장난이 아니었다고. 청나라의 간섭이 엄청 심해져요. 청의 내정 간섭. 임오군란 이후 청나라의 내정 간섭이 정말 하늘 끝까지 치닫았다라는 거죠. 근데 당시 조선에서는 개화방책을 개화 정책을 둘러싸고 나, 둘러싸고 크게 두 가지 부류로 나뉩니다. 일본식으로 해야 된다라고 하는 급진개화파와 아 무슨 말이야, 청나라식으로 가자고, 청나라식으로 가자는 온건개화파로 나뉘었었죠. 자, 근데 임오군란 이후 청나라의 도움을 받으면서 청나라와 친했던 친청 정권이 바로 민비정권, 민씨정권이었단 말이야. 그 민씨정권은요, 청나라의 양무운동을 모방하면서 온건개화를 주장했었죠. 개화의 속도에 있어서 천천히 가고요. 방향성은요, 청나라를 따르자고 했던 게 바로 온건개화파였습니다. 반면에 당시 조선의 젊은 엘리트 계층의 지식인들이었던 김옥균, 뭐 박영효, 서광범, 홍영식, 서재필 선생님이 교환했다가 갑신정변 오인방, 오인방이라고 적어놨는데 그 친구들은요, 아니다, 그렇게 해서는 조선 절대 못 바꾼다. 할 거면 제대로 해야 되지 않겠느냐. 일본식으로 모방해야 되고 빨리 해야 된다. 조선의 제도와 문물까지 싹 바꿔야 된다라는 걸 우리가 급진개화파의 주장이라고 하죠. 맞죠? 그들은요, 일본의 메이지 유신을 모방하자고 했었고요. 이러한 대립이 첨예한 가운데 특히 임오군란 이후 이 온건개화와 급진개화파의 대립이 심했다고요. 근데 지금 갑질하는 애들은 누구? 이 민씨정권, 온건개화파였다고. 이들은 임오군란 이후에 개화정책은 뒷전이고 솔직히 자신들의 정권을 지키기에만 급급한 모습을 보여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러니까 당시 김옥균, 박영효 이 친구들은요, 이제 속이 타는 거야. 아, 답답해 죽, 죽을 맛이지. 이래서 나라 못 바꾸는데. 그러다가 이제 김옥균이 일본에 차관을 도입하고자 했었지만 그게 실패하게 됐었고요. 급진개화파들은 정치적 입지가 나날이 좁아지게 되자 이걸 타개할 수 있는 어떤 새로운 전환점이 필요했었던 거야. 그게 바로 갑신년에 일어난 정치적 변란 갑신정변이었던 거죠. 자, 근데 우리 학교에서 공부할 때 이 갑신정변의 배경을 어떤 나라 안의 배경만 이야기하지 않고요. 나라 밖의 이야기도 학교에서 언급을 한단 말이야. 이 내용까지 좀 여러분들이 추가적으로 기억을 하셔야 됩니다. 이때 일본이 도와준다라고 바람을 넣기도 했었고요. 이거 중요하죠. 당시 청나라가 베트남을 두고 프랑스랑 전쟁을 벌이거든. 이게 청푸전쟁이었죠. 이 청푸전쟁 이후 청나라가 군대를 철수하지 않습니까? 맞죠? 청군이 철수했었다. 청군이 철수했었고요. 당시 조선에 있었던 청나라 병력 삼천 명 가운데 절반이었던 천오백 명이 빠져나간단 말이야. 선생님, 좀 청나라 군대가 왜 우리나라에 있나요? 이렇게 말하면 안 되는 거야, 여러분. 임오군란 이후에 청나라가 들어왔기 때문에 청나라 군대가 있는 거죠. 근데 그 중에 일부가 철수하게 된 거지. 근데 때마침 또 일본이 도와주겠대.
일본의 도움도 있었다고요. 도움을 약속받았었다. 물론 일본이 약속을 지키지 않죠. 그러니까 지금 사이즈 나오는 거야. 김옥균과 박영효 이 친구들은. 어, 지금 개화정책이 잘 안 되는 과정 속에서 민씨정권들은요, 청나라랑 딱 달라붙어가지고 개화정책은 일도 관심이 없고 자신들의 권력 지키기에만 급급하고, 이런 상황 속에서 청나라 애들이 빠져나갔고 일본이 도와준다고 하니까 해볼만 하거든. 해볼만 해. 그래서 거사 날짜를 잡게 되죠. 그 디데이가 언제였습니까? 우정국 개국 축하 파티였죠. 우리나라 최초의 우편 업무를 담당했던 우정총국. 맞죠? 그래서 과정을 보면요, 우리가 흔히 삼일천하라고 말하지 뭐 첫째 날, 둘째 날, 셋째 날 이거 구분할 필요는 없습니다만 갑신정변이 어디서 터졌는지는 알아야 해. 맞죠? 어디서 터져요? 방금 말했잖아. 우정국. 그렇지. 근데 이거 중요한 단어니까 좀 별표 치자고요. 우정총국. 우정총국. 뭐 우정국이라고도 해요. 우리나라 최초의 우편 업무를 담당했던 우리나라 최초의 우체국이라고도 돼. 우체국이라고 해도 돼. 음. 이 우정총국에서 우정총국 개국 축하 파티. 축하 파티. 오픈 파티야, 오픈 파티. 어. 개국식에서 정부의 고관들이 몰려들 거 아닙니까? 이때 누구도 오겠어, 당연히. 그렇지. 민씨 정권들 올 거 아니야. 그때 얘네들 다 죽여버리고 우리가 새로운 나라를 만들어 보면서 근대적인 개화정책을 한번 추진해보자 라고 했던 게 이들의 개혁이었다고. 자, 그래가지고 김옥균과 박영효 이 친구들은요, 미리 매수해둔 궁녀를 통해서 폭약을 설치해가지고 폭탄을 터뜨리고요. 그리고 고종과 민비를 테이크아웃 해오죠. 그래가지고 자신들이 꿈꿨던 조선의 모습을 열네 개 조 내용에 딱 담잖아. 이게 시험 문제 나오죠 또. 자, 그때 갑신정변 때 주도자들이 내세웠던 게 뭐였습니까? 십사 개조 정강이었죠. 십사 개조 정강. 자, 이 십사 개조 정강이 사실상 갑신정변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죠. 십사 개조 정강. 이 열네 개 내용을 다 알 필요는 없어요. 우리 중학교 교과 과정에서는 한 네 가지 정도? 조금 더 욕심을 내본다면 한 다섯 가지 정도만 기억하면 좋을 것 같은데, 선생님 저 손가락 접으면서 할 겁니다. 우리 교안에 나와 있고요. 교안이 없는 친구들은요, 조금 있다가 선생님이랑 같이 빈 프로젝트로 자료 볼 거니까 너무 걱정하지 말고, 이 십사 개조 정강이 너무나 아름답거든? 이 중에서 한 네 가지 정도만 기억해보자고. 아니, 시험 특강이지만 다섯 가지까지 알려드릴게요. 첫째, 청나라에 행하던 사대를 폐지한다. 그리고 흥선대원군을 되돌아오게 한다라는 내용을 담음, 담음으로써 조선을 자주국가로 선포하려고 했었고요. 진정한 자주국가로 만들려고 했었고요. 둘째, 이거 멋있어. 문벌을 폐지하고 인민평등권을 확립한다. 신분제를 없애자고 주장했다고. 세 번째, 국가의 재정을 뭐 호조로 일원화한다라고 했고요. 그 다음에 뭐 세금제도 개혁이었죠. 지조법을 단행한다던가 이런 내용이 있었고요. 마지막, 대신과 참찬, 신하들이 모여가지고 의경을, 국가의 중요한 법 같은 걸 의결하고 그걸 반포한다, 막 이런 말이 있어. 그러니까 왕의 권한을 누르는 입헌 군주 국가를 계승했다라는 내용들이 우리가 포인트로 잡아야 할 내용들입니다. 자, 갑신정변의 십사 개조 정강 중에서 뭐 신분제 폐지라던가 대단한 거지. 과거제 폐지하자 이런 내용이니까. 그 다음에 뭐 세금제도 개혁이라던가, 근데 조심할 게 토지제도 개혁이 아니라는 거야. 세금제도 개혁이라던가, 그 다음에 뭐 청으로부터 자주국가를 만들려고 했다는 그런 의지라던가, 국가의 재정을 하나로 통일했다던가, 그 다음에 어떤 입헌 군주적적 모습을 보였다라던가, 보였다라던가, 말이 꼬이네. <laughs> 보였다라던가, 요러한 내용들이 바로 갑신정변의 아주 중요한 포인트 요소들이죠. 여러분들이 요 십사 개조 넘는 중에서 한 네 가 다섯 가지를, 네 다섯 가지를 조금 기억을 해두세요. 꼭! 오케이? 응. 자, 근데 결과는요, 여러분들이 너무나 잘 알아. 뻔해요. 성공, 실패. 실패죠. 실패. 실패. 참 씁쓸하죠. 당시 민비정권이 청나라를 부른단 말이에요. 청군. 물론 조선에서 있었던 청나라 병력 가운데 일부는 빠져나갔지만 그렇다고 해서 다 나간 건 아니었단 말이에요. 일부 병력은요, 아직 용산에 주둔해 있는 상태였다고. 그래가지고 용산에 있었던 위안스카이한테 이제 청나라 군대를 불러오게 하죠. 그리고 이들이 창덕궁으로 밀게 들어, 밀고 들어오게 되면서 갑신정변은요, 삼 일 천하로 끝나고 말았다라는 슬픈 이야기. 그래서 갑신정변은 실패했다. 삼 일 만에. 우리가 뭐 삼 일 천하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래가지고 당시 김옥균, 박영효 이 친구들요, 다 창덕궁 뒷문으로 빠져나가가지고 인천에서 일본의 화물선을 얻어 타가지고 일본으로 망명을 해버리고요. 옆에 있었던 홍영식은요, 청나라 애들한테 그냥 끔찍하게 도륙을 당하고요. 그럼 나머지 이 급진기아파 친구들의 가족들은 어떻게 되냐고. 다 죽었단 말이지. 조선에서 이제 반역의, 반역자의 가족으로서. 이게 갑신정변의 최후입니다. 최후. 끝이에요. 음. 그리고 청과 일본이 이때 창덕궁에서 좀 전투를 치르긴 했었고요. 근데 일본이 이때 도와준다고 해놓고 약속을 거절해버리죠. 철수해버린 거야. 이게 갑신정변의 너무나 아쉬운 한계점이죠. 이따 이야기하겠습니다만. 일본을 너무 믿었던 거야. 그쵸? 자, 여러분들이 지금 갑신정변 내용은 정말 하나하나 눌러서 봐야 되는데 버릴 내용 하나도 없죠. 자, 청군의 개입으로 인해서 실패했다라는 거. 자, 청군의 개입으로 인해서 실패했다라는 거. 그리고 청나라와 일본이 조약을 체결한 것도 있었고, 그 다음에 또 조선이 일본과 체결한 조약도 있었죠. 요 두 가지를 좀 잡아야 되지. 자, 먼저 첫 번째. 조선이 청과 맺은 조약이, 아니, 조선이 일본과 맺은 조약이 바로 한성조약이죠. 한성조약. 이때 일본 공사관에 또 불타거든요. 임오군란 때처럼. 그리고 거기에 대해서 어떤 기물 파손이라든가 이런 거에 대한 배상금을 요구했던 게 바로 한성조약이었죠. 이 한성조약은 일본과 맺은 조약 with 일본. 꼭 기억하세요. 한성조약. 여러분들이 임오군란의 결과였던 제물포조약이랑 헷갈리면 안 돼. 선생님이 좀 하나 던지고 갈게요. 센세이션 암기비법. 아하, 암기비법. 아하. 자, 암기비법. 임오군란 때는 일본과 맺은 조약이 제물포 조약이었고, 갑신정변 때는요, 일본과 맺은 조약이 한성조약이죠.
이제 갚아. 이제 갚으라고. 이제 갚아. 이제 갚아. 어, 외울 수 있겠죠? 헷갈리지 맙니다. 제물포 조약, 한성조약 둘 다 일본이랑 체결한 조약인데 제물포는 임오군란의 결과, 한성조약은 갑신정변의 결과. 오케이? 어. 요거 선생님이 준 암기 비법이니까 진짜 유용하게 써먹을 겁니다. 안 헷갈리도록 꼭 기억하시고요. 자, 그 다음에 이 조약이 진짜 중요하죠. 텐진 조약입니다. 텐진 조약. 자, 이 텐진 조약은 우리나라랑 전혀 관련이 없고 청과 일본이 체결한 조약이죠. 지금 청나라 군대와 일본 군대가 조선에 주둔한 상태잖아. 이목을 갑신정변 이후에 청과 일본이 서로 체결한 조약인데 지금 현재 조선에 있는 청나라 군대와 일본 군대가 주둔해 있는데 양국이 서로 철수하자는 거야. 그리고 조선에 앞으로 군대를 보낼 일이 있으면 알려주자, 알려주자라고 하는 조약이 이 텐진 조약이죠. 조선에 대한 지배권을 둘러싸고 청나라와 일본 사이에서 체결한 조약이 이 텐진 조약이에요. 아, 지네들이 뭔데 우리나라 들어올 때 군대를 빼고 들어올 때 지들끼리 뭐 서로 연락을 주고받는다는 거야. 짜증나죠. 아무튼 그만큼 청나라와 일본이 조선에 대한 지배권을 두고 팽팽하게 대립했던 그런 모습을 알 수 있는 게 이 텐진 조약이고요. 이 텐진 조약은요, 십 년 후에 청일전쟁의 배경이 되는 엄청난 조약이죠. 그렇죠? 잠시 후에 보도록 할 거고요. 자, 갑신정변의 의의와 한계, 짜잔! 요 내용이 시험에서 서술형으로 나오니까 여러분들 딱 체크를 해두시고 선생님이랑 같이 하나하나 적어보면서 이야기를 해보자고요. 자, 갑신정변의 의의와 한계는요, 시험 문제에서 주관식 서술형으로 자주 물어봅니다. 우리가 근대사에서 여러 가지 사건들이 계속 있지 않습니까? 전부 다 어떤 의의와 한계 이런 걸 물어봐요, 많이. 우리 잠시 후에 보게 될 동학농민운동도 그러하고요. 갑오을미개혁도 그러하고요. 어떤 역사적인 의의, 또 그 속에서 한계점 이런 거 분명히 지적할 만한 게 있거든요. 그래서 시험에 자주 물어봅니다. 한번 적어보자고요. 갑신정변의 의의는 진짜 너무 아름답지. 이거는 우리나라를 최초로 우리나라 근대국가를 만들려는 최초의 근대적 개화운동이었어. 한번 써볼게요. 의의. 의의는 파란색으로 가볼게요. 자, 우리나라를 근대국가로 만들려고 하는 근대국가 수립을 위한 뭐라고요? 최초의 개혁운동이야. 근대화 운동이라고 봐도 돼요. 물론 실패했지만 근대국가 수립을 위한 최초의 근대화 운동이었다. 근대화 운동이었다. 근대화 운동이었다. 뭐 정치 개혁 운동이었다. 뭐 근대화 운동이었다. 최초의 정치 개혁 운동이었다. 둘 다 돼요. 자, 한계점. 한계점 너무나 아쉽죠. 그렇습니다. 누구한테 의지했다? 일본에게 의지했다. 일본에게 의지했고, 일본에게 너무 의지를 많이 했었고, 일본이 김옥균과 박영효 이 급진개화파 친구들을 좋아서 도와주겠냐고. 절대 아니거든. 일본은 조선을 어느 정도 근대화로 만들어 놓고 그 다음에 좀 더 먹기 편하게 식민지화 상태로 만들기 위해서 우리나라 근대화를 지지했던 거지, 결코 우리의 발전과 우리의 부국강병을 위해서 이 친구들을 도와준 게 아니었거든. 그러니까 김옥균과 박영효 이 급진개화파 친구들은 너무 순수했어. 너무 순수했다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래서 일본에 너무 의지했다라는 게 한계점으로 지적이 되고요. 또한 민중으로부터 지지를 받지 못했다. 아까 십사 개조 정강 중에서 세금제도 개혁은 분명히 있었지만 당시 백성들이 가장 목말라 했었던 토지제도 개혁이라던가 이런 것들은 들어가지 않았다고요. 그래서 민중의 지지를 받지 못했다라는 거. 민중의 지지가 없었다라는 거죠. 맞죠? 그래서 우리가 갑신정변을 흔히 위로부터의 개혁이라고 합니다. 김옥균, 박영효 이런 소수 엘리트 계층, 이런 사람들에 의한 기득권들에 의한 소수 어떤 기득권들에 의한 위로부터의 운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죠. 이게 갑신정변의 아쉬운 한계점이다라는 거. 가로 열고 닫고 토지제도가 있다 없다? 토지제도 개혁이 없다라는 것까지 여러분들이 조금 체크해 두시면 되겠습니다.